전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때로는 공허함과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부유해도 마음 한구석은 채워지지 않는 느낌이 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과 영적으로 단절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1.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지어졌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한 생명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도록 창조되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2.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습니다. 이사야 59장 2절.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를 내 마음에서 밀어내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고 싶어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고 결국 우리를 어둠과 두려움, 영적 고아의 상태로 빠뜨렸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느끼는 공허함과 불안함의 근본 원인입니다. 3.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 다시 이끌어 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다시 찾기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의 문을 여셨습니다. 4. 지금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고린도후서 5장 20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 돌아간다는 것은 복잡한 의식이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